자, 이번에는 어, 틀어진 골반을 바로잡고 허리 통증, 어, 고관절, 어, 골반 강화되고 복근 강화될 수 있는 L무브 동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골반 뼈를 만져보시면은 여기가 골반 앞쪽 전상 장골극이고 한 뼘 반 뒤에 튀어나온 뼈가 있어요. 거기가 골반 뒤쪽 후상 장골극인데 틀어진 골반을 자, 바로 잡기 위해서는 골반 뒤쪽이나 앞쪽을 먼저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자, 어딘지 잘 모르시겠으면 무릎을 세우셔서 엉덩이 뒤에 웨이브 베개를 딱 붙여놓고 그대로 누우세요. L무브 동작 하기 전에 골반 뒤쪽을 먼저 풀어주세요. 좌우로 다리를 왔다 갔다 하시면서 풀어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자전거 타기 한번 가볼게요. 심장으로 혈액이 잘 돌게 자전거 타기. 자, 거꾸로 자전거 타기 가볼게요. 반대 행동을 하면 뇌 기능이 좋아져요. 한쪽씩 허벅지를 발로 세게 차주시고, 이거는 무릎 관절에 좋은 동작인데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은 요 허벅지가 탁탁탁 닿지를 않아요. 두 다리를 쭉 펴셔서 발끝을 내 몸쪽으로 무릎 펴신 상태에서 오른다리 한번 내리시고 왼다리 한번 내리시고 열 번, 둘, 무릎 펴고 발끝 당겨놓고 다섯, 여섯, 배에 힘주시고 일곱, 여덟, 아홉, 열. 고관절 스트레칭 한번 해볼게요. 왼다리 한번 쭉 바닥 가까이 내리셨다가 반원을 그리면서 하나, 이것도 열 개, 둘, 셋, 천천히 호흡하시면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른다리 한번 쭉 내렸다가 반원을 그리면서 여기도 열 개. 하나, 둘, 배에 힘주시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 여기가 고관절이 있는 부분이에요. 자, 오른다리 왼다리 교차하셔서 오른다리가 위로 가게 놓고 다리를 많이 벌려놓고 당겨 놓으세요. 자, L무브 오십 개씩 가볼게요. 바닥에 다리가 달랑말랑. 십, 배에 힘주시고 이십, 삼십, 바닥 가까이 다리가 달랑말랑. 사십, 오십, 왼다리가 위로 가게 놓고 오십 개. 십, 천천히 호흡하시고 이십, 삼십, 사십, 오십. 두 무릎 붙여서 다리 직각으로 하시고 오십 개. 허리 강화, 복근 강화, 골반, 고관절까지 강화되는 L무브 하고 있어요. 십, 이십, 삼십, 사십, 일곱, 여덟, 아홉, 오십. 다리 내리시고 좌우로 마사지 해주세요. 허리 아프신 분들이 윗몸 일으키기 하시면 허리가 더 아프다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어, 윗몸 일으키기 하지 마시고 이런 L무브 동작으로 복근 운동 하시면 좋아요. 자, 이번에는 오른쪽 엉덩이 살 많은데 밀어놓고 오른다리 피시고 왼무릎 접어서 올리시고 오른쪽 엉덩이 풀어볼게요. 살짝 웨이브 베개 위로 올리셔서 엉덩이 윗부분에 놓고 주사 맞는데 마사지 해주시고 천천히 편안하게 호흡하세요. 여기서 왼쪽 어깨 뜨지 않게 누르고 왼무릎을 오른쪽으로 보내세요. 오른손으로 잡고 내려서 시선 왼쪽 옆으로 비틀기. 셋, 둘, 하나 돌아오셨다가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 시선 왼쪽으로 셋, 둘, 하나 돌아오셨다가 다, 다리 접고 무릎 붙여서 다리 들고 마사지 해주세요. 다리 든, 드는 자체가 너무 아프신 분들은 다리 펴고 하시고 다리 들고 하시면 조금 더 속근육까지 풀리는 동작이에요. 다리 드신 분들은 크게 오른쪽으로 원을 그려서 천천히 열 번 정도 돌려주세요. 반대쪽 엉덩이 갈게요. 웨이브백의 왼쪽 엉덩이 중간에 놓고 왼다리 피시고 오른 무릎 접어서 올리시고 왼쪽 엉덩이 풀어볼게요. 살짝 올리셔서 엉덩이 윗부분에 놓고 주사 맞는데 마사지 해주시고 오른쪽 왼쪽 비교하셔서 어디가 더 아픈지 체크를 해주시고 더 아픈 쪽을 평상시에 더 많이 풀어주세요. 자, 오른 무릎을 왼쪽으로 왼손으로 잡고 시선 오른쪽으로 마시고 내쉬면서 살짝 눌러주세요. 오른쪽 어깨 뜨지 않게 셋, 둘, 하나 돌아오셨다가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 시선 오른쪽으로 셋, 둘, 하나 천천히 돌아오세요. 아프시면 다리 펴고 하시고 괜찮으시면 다리 접고 무릎 붙여서 좌우로 마사지. 좌골신경이 허리부터 발끝까지 연결되어 있어서 허리가 아프신 분들, 다리 저리신 분들, 엉덩이 근육, 엉덩이 위에 근육 많이 풀어주셔야지 통증이 사라지니까 허리랑 엉덩이 많이 풀어주세요. 크게 왼쪽으로 원을 그려서 열 번 정도 돌려주세요.
자, 허리 쪽으로 올리셔서 허리 쪽 좌우로 하시면서 허리 주변에 굳어진 근육들을 풀어주세요. 조금 올리셔서 허리 윗부분도 다리를 넓게 벌리셔서 무릎이 바닥까지 닿을 정도로 반동을 크게 하셔서 허리 주변, 허리 위에 부분도 풀어주세요. 아까 한 L무브 동작은 음, 오른다리 왼다리 교차하셔서 하시면 고관절이 더 강화가 되고, 음, 벨트를 묶고 하시면 또 다른 강화가 되니까 어, 벨트 묶고서도 한번 해보세요. 자, 이번에는 어, 어깨와 등에 뭉친 근육을 속근육까지 풀어보는 T무브를 배워볼게요. 가로로 하는 거는 겉근육을 많이 풀어주는 거고, 중간 근육, 가장 속근육까지 푸는 거는 T무브가 제일 최고예요. 자, T무브 한번 풀어볼게요. 배워볼게요. 자, 웨이브 베개를 가운데 놓고 왼쪽부터 가볼게요. 자, 그대로 누우셔서 웨이브 베개가 어, 머리 중간, 귀 끝쪽까지 오게 놓고, 자, 다리를 골반 넓이보다 넓게 벌리시고 머리 뒤에 깍지 하셔서 팔꿈치로 얼굴을 감싸세요. 다리를 골반 넓이보다 넓게 벌리시고, 자, 원리는 골반을 쭉 들어 올릴 때 어깨 근육이 풀리고, 골반 내리고 머리 들 때 등 근육이 풀리는 거예요. 어깨 풀고 등 풀고, 어깨 풀고 등 풀고 하시는데, 팔꿈치로 얼굴을 이렇게 안 감싸시고 이렇게 들어 올리시면은 목에 무리가 가면서 목이 아파요. 그 다음에 어, 골반을 쭉 들어 올릴 때 엉덩이에 힘을 주시면 힙 근육이 강화가 되고, 내릴 때 바닥에 닿지 하시, 않게 하시면은 복근이 강화가 되니까 일석이조로. 자, 어깨 풀고 등 풀고 어깨 풀고 등 풀고. 근데 이 자체가 겉근육부터 많이 뭉쳐서 너무 아프신 분들은 수건 깔고 하셔도 되고, 자, 엉덩이 옆에 손을 짚으시고 이 상태에서 엉덩이를 쭉 들어 올려서 엉덩이 힘 꽉 주면서 브릿지 자세 삼 초. 하나, 둘, 셋. 내릴 때 바닥에 닿지 않게 삼 초 유지. 하나, 둘, 셋. 다시 쭉 들어 올려서 어깨 풀리면서 삼 초. 엉덩이 힘주고 하나, 둘, 셋. 내릴 때 바닥에 닿지 않게 복근 강화되고 등 근육 풀리면서 삼 초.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가시면 돼요. 자, 같이 삼십 개씩만 가볼게요. 왼쪽부터 셋, 엉덩이 힘 꽉 주고 팔꿈치 얼굴 감싸고 십, 어깨 풀고 등 풀고 이십, 삼십. 자, 이번에는 가운데로 몸이 이동하셔서 자꾸 하다 보면 내 몸이 위로 올라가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밑으로 내려가신 분들도 계시고, 어, 귀, 머리 중간, 귀 끝까지 웨이브 베개를 다시 맞추시고 위치, 머리 뒤에 깍지, 팔꿈치 얼굴 감싸시고 골반을 쭉 들어 올리세요. 시작. 삼십 개. 호흡하시면서 호흡은 편안하게 하세요. 십, 이십, 삼십. 자, 이번엔 오른쪽으로 기울이셔서 웨이브 베개가 머리 중간, 팔꿈치로 얼굴 감싸시고 골반을 쭉 들어 올려 엉덩이 힘 꽉 주면서 시작. 십, 이십, 삼십. 자, 하고 할 때는 좀 아프시지만 하고 나면은 어깨와 등이 시원해질 거예요.